410번째입니다. 국위선양. 읽기 전에 모르겠습니다. 해외에 진출해 있는 뭐 축구나 뭐 야구 선수들 그거 헤드라인 뉴스에다가 집어넣어서 모르겠습니다. 그게 정말 큰 뉴스입니까? 그들은 따지고 보면 돈 벌려고 용병으로 나간 거 아니에요. 근데 그게 국위선양인가? 나는 잘 모르겠습니다. 하고 싶은 말은 그건 아니에요. 사실 여기 이 시에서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여러분은 국위를 선양해 본 적 있는가? 옛날에 박정희 때, 박통 때 이거 되게 부르짖었던 것 같아요. <laughs> 그러니까 모두가 금메달에 올인하는 거야. 금메달. 금메달을 제외한 나머지는 국위선양이 아니다. 이렇게 판단하는가 봐. 웬만해서 그런 기회를 갖기는 어렵다. 그럼 우리같이 보통으로 태어나 보통으로 사는 방도로는 국위를 선양할 방법이 통 없겠는가? 늘 박수만 쳐주지 말고 우리도 박수 받을 일을 어찌하면 만들까? 열심히 맡은 바 일을 하는 게 국위선양이란다면 너무 허접한가? 국민 모두가 나서서 국위선양할 길은 없다. 몇몇이 놀라운 업적으로 국위를 선양해 준다지만 그것만이 꼭 선양이겠는가? 세상에 드문 민주화를 향한 촛불 시위 같은 것도 따지고 보면 국민이 자발적으로 일으켜낸 국위선양이다. 아닌 걸 아니라고 드높이 외치면서 아닌 걸 아닐 때까지 밀어붙여 성사시킨 것이야말로 한국을 세상에 돋보이게 만들었던 위협 아니었던가. 여러분은 국위를 선양해 본 적이 있는가? 웬만해서 그런 기회를 갖긴 어렵다. 그럼 우리같이 보통으로 태어나 보통으로 사는 방도로는 국위를 선양할 방법이 통 없겠는가? 늘 박수만 쳐주지 말고 우리도 박수 받을 일을 어찌하면 만들까? 열심히 맡은 바 일을 하는 게 국위선양이란다면 너무 허접한가?